안녕하십니까. 오피스 전문 인테리어 김목수 이야기입니다. 어, 오늘 소개시켜드릴 현장은 경기도 하남에 와 있습니다. 여기가 이제 한 백삼십오 평 정도 되는데 어, 실이 좀 많아요. 어, 대표실, 그리고 회의실이 어, 이십 인 회의실, 육 인 회의실, 사 인 회의실, 그리고 이제 임원실도 네 개가 있는데 그 임원분들이 담당하는 직원들하고의 그 소통하는 그 거리도 이런 것도 또 계산을 해야 되고, 그리고 이제 실험실도 좀 크게 있어야 됐고, 그리고 이제 창고도 있어야 되는데 실험실에서도 들어가야 되고 이제 업무 공간에서도 들어가야 되고 이런 걸 다 맞추고, 그리고 이제 휴게실도 있고 솔로 부스도 있고 뭐 이런 룸들이 많다 보니까 시간이 좀 많이 걸려 가지고 어, 디자인하는데 한 사십 일 가까이 걸렸던 그런 현장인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입구부터 보면서 또 설명드릴게요. 가시죠. 어, 여기가 이제 출입구거든요. 출입구인데 방화문 같은 경우에는 기존 도어에 필름 마감을 해줬습니다. 필름 마감을 해주고, 그리고 이제 이 게이트 도어 위로 디귿자로 조명을 한 개 넣어줬어요. 넣어주고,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제 투톤이에요. 어, 완전 진한 베이지에 여기 연한 베이지로 해가지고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어, 이번에 이렇게 라인을 조금 줘가지고 재미를 조금 줘봤어요. 줘보고, 어, 여기 보시면 칸이 이렇게 세 개가 생기잖아요. 그래서 한 군데는 호실, 그리고 위에는 이제 홈페이지 주소 들어가 있고, 저 끝에는 이제 한글로 뭐 이렇게 재미를 조금 줘봤고, 그리고 여기는 이제 들어온 입구가 두 군데서 올 수 있어요. 엘리베이터가 저쪽에도 있고 이쪽에도 있다 보니까 이쪽에서 오는 분들은 측면 발광 스카시로 해갖고 회사 스카시를 넣어줬고, 그리고 이제 이쪽에 와서 보시면 이쪽 편 엘리베이터에서 내려갖고 오시는 분들은 여기 이렇게 도장을 해갖고 스카시를 넣어갖고 바로 보실 수 있게끔 이렇게 작업을 해줬습니다. 그러면 이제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이렇게 입구 들어오면 바로 앞에 카페테리아가 있습니다. 카페테리아가 배치를 하고 있고, 어, 들어왔을 때 좌측에 원래 처음에는 여기 회사 로고를 넣을까 이렇게 고민도 했었는데 디피할 공간이 없어 가지고 입구 쪽에 할 수 있게끔 변경을 했어요. 그래갖고 조명형 선반을 넣어 가지고 상패나 인증서 전시할 수 있는 공간 만들어 드렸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 카페테리아 같은 경우에는 전면에 이제 아일랜드 테이블이 있어요. 하부 같은 경우에는 어, 패턴을 줘가지고 필름 마감을 했고, 그리고 상부는 인조 대리석으로 이렇게 마감이 돼 있고요. 그리고 이쪽 측면에 보시면 여기랑 또 경계를 조금 주고 싶어 가지고 낮지만 플랜테리어 박스를 만들어 가지고 구조명 한 개 이렇게 넣어줬다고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안쪽에 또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 안쪽에 보시면 미팅할 때 여기 대표님이 이렇게 재활용이랑 조금 많이 만들어 달라, 좀 많이 나온다 그래가지고 요 아일랜드 수납장 부분은 전부 다 이렇게 재활용할 수 있는 공간을 했고, 그리고 이제 처음에 여기 대표님이 전자레인지도 이쪽에 놓고 싶다고 하셨는데 그거는 제가 끝까지 말렸습니다. 여기로 보면 보기 싫다고 뭐 전자레인지는 그렇게 자주 사용하는 건 아니기 때문에 일단 요 안쪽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되고, 그리고 이제 여기는 빌트인 냉장고 또 한번 열어 드릴게요. 이렇게 어, 빌트인 냉장고 이렇게 들어가 있고, 어, 지금 여기 같은 경우에는 포인트 컬러가 거의 없어요. 전체 다 거의 다 베이지로 이렇게 마감을 했거든요. 그래서 이제 여기 타일도 베이지 육백각 포세린 타일로 마감을 해줬고, 그리고 이제 서스로 해갖고 조명형 무지조 선반 두 개 만들어주고 위쪽에 간접 조명이 하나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가 지금 이제 카페테리아 공간이잖아요. 그런데 이제 제가 지금 있는 데가 이제 대회의실입니다. 어, 대회의실 사용 빈도가 그렇게 많지 않다고 하셔가지고 처음부터 제안을 드렸어요. 카페테리아 공간이랑 대회의실이랑 같이 이렇게 쓰면 참 좋다. 지금 이제 있는 요 라인이 이제 폴딩도어 라인인데, 어, 폴딩을 일단 한번 닫은 걸 보여드릴게요. 어, 이렇게 폴딩을 닫으면 분리되는 카페테리아 공간이랑 대회의실 공간이 이렇게 생기고요. 조금 전처럼 이 폴딩을 열어놓게 되면 같이 쓸 수 있게끔, 뭐 만약에 이제 전 직원 모여서 피자를 시켰다, 그럴 때는 이제 여기에 피자를 다 올려놓고 여기서 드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여기 지금 어, 다시 조금만 <laughs> 열어볼게요. 만약에 어, 피자를 시켰다, 어, 여기에도 놓고 여기도 놓고 다 같이 카페테리아처럼 쓸 수 있게끔 평소에는 어, 이렇게 폴딩으로 시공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천정 같은 경우에도 보시면 나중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업무 공간에만 제가 오픈 천장을 했고 나머지 공간은 천장이 다 있어요. 요 카페테리아 공간도 보시면 위에를 단을 하나 줬습니다. 단을 하나 줘가지고 조명은 마그네틱 조명을 양쪽으로 두 줄을 놓고 그 다음에 삼 인치를 이렇게 두 발씩 어, 넣어줬고, 여기는 이제 업무 공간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중간에는 타공판을 또 쳐줬어요. 소리가 또 울리면 안 되니까 중간에 타공판을 치주고, 그리고 이제 회의실도 마찬가지로 양쪽으로 블랙으로 마그네틱 레일 조명을 이렇게 매립으로 해갖고 넣어줬고요. 그리고 이제 뒤쪽에 보시면 원래는 여기가 이제 조명형 로고가 아니었어요. 근데 이제 저 앞쪽에 원래 어, 로고가 있는 걸 없애고 제가 디피 선반으로 바꿔갖고 여기에 이제 로고가 조금 더 눈에 띄었으면 좋을 것 같아 가지고 어, 사이즈는 크지만 측면 발광으로 해가지고 회사 로고를 좀 크게 넣어주고, 뒤에는 이제 부족할 경우에 앉을 수 있게 붙박이 의자 해주고, 의자 뒤쪽에도 이렇게 간접 조명을 줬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휴게실로 보여드릴게요.
이 휴게실은 어, 탕비 공간하고 이제 가까이 입구 가까이 이렇게 배치를 했어요. 아직 이렇게 들어오진 않았는데 여기는 이제 안마의자가 이렇게 세 개가 놓일 겁니다. 세 개가 놓일 거고, 그리고 이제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여기 전체에 많이 없어 가지고 기둥 라인에 맞춰 가지고 또 휴게실이지만 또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을 어, 이렇게 만들어 드렸고, 여기가 이제 안마의자가 들어와서 뭐 잠시 잠을 잘 수도 있고 쉴 수 있는 공간이잖아요. 그래서 조도 같은 경우에도 보시면 이렇게 요 불만 켜고 벽등만 켜고 조금 어둡게 해갖고 있을 수도 있고 요 전체 불을 켤 수도 있게끔 조도는 이렇게 어, 나눠줬습니다. 그러면 이제 옆에 실험실로 가볼게요. 저희가 사무실 안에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양개 도어를 잘 안 해요. 전부 다 이제 유리 픽스 놓고 그 다음에 이제 도어를 한 짝만 하는데, 여기는 이제 실험 기구들이 들어올 수 있다고 해갖고 도어를 양개 도어로 이렇게 작업을 해드렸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 안에는 아직 이제 실험하는 책상이나 기구들이 아직 들어오진 않았습니다. 투시도 이미지로 보여드릴게요. 실험 기구들이 들어올 실험실입니다. 그리고 아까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잖아요. 여기 창고가 있는데 실험실에서도 들어가고 뒤에 업무 공간에서도 들어갈 수 있게 해달라 하셔가지고 여기가 이제 슬라이딩 도어로 이렇게 작업을 해드렸는데, 여기 보시면 창고 도어를 양쪽으로 달았습니다. 그래서 이 업무 공간에서도 창고를 쓸 수 있고 실험실에서도 쓸 수 있게끔 요 중간에 이렇게 창고를 어, 배치를 해드렸습니다. 그러면 이제 다시 나가서 돌아볼게요. 요 라운지 공간 들어와서 우측으로 딱 가게 되면 바로 사 인 회의실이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아직 이렇게 회의 테이블은 어, 들어오진 않았습니다. 들어오진 않았고, 천정은 이제 흡음이 돼야 되니까 흡음할 수 있게 흡음 타공판 해줬고, 여기 전면에 보시면 티비 옆으로 해가지고 화이트보드 넣어드리고, 그리고 이제 화이트보드 위쪽으로는 우드 마감으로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또 옆으로 가볼게요. 이 공간은 사실 여기 이제 소화전이 있어 가지고 막지를 못했어요. 막을 수가 없어 가지고 이 공간을 어떻게 쓸까 고민을 많이 했는데, 공용으로 쓰는 옷장을 다 넣어 줬거든요. 여기 보시면 이제 이렇게 옷장을 쓸 수 있게끔 요 안에 옷장을 넣어주고, 그리고 이제 옷장 앞에 항상 전신 거울이랑 벽등 두 개 이렇게 달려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여기가 어, 메인 업무 공간입니다. 어, 메인 업무 공간인데, 업무 공간 같은 경우에는 천장에 오픈을 많이 해주잖아요. 사람들의 이렇게 밀집도가 높은 데는 천장고가 높으면 개방감이 훨씬 좋기 때문에 어, 천장고를 오픈을 시켜 가지고 업무 공간만 오픈이 돼 있고 나머지는 다 천장이 있는 어, 그런 디자인이라고 보시면 되고, 그리고 이제 여기 대표님이 원하셨던 게 여기가 이제 파트가 달라요. 업무 분야가 달라 가지고 구획을 나눠줬으면 좋겠다 해가지고 T자 여기 파티션을 제가 만들어 드렸는데, 여기 대표님이 또 요청하셨던 게 있어요.
이 파티션을 옮겨 가지고 여기 책상을 한 줄 더 놓을 수도 있다. 파티션을 옮길 수 있게 해달라고 하셔가지고 요 하부장이 이동식이거든요. 하부장 빼고 나면 밀면 갑니다. 요 밑에 바퀴를 다 달았어요. 바퀴를 달아 가지고 이 파티션을 옮길 수 있게끔 작업을 해드렸고, 그리고 이제 또 옮겼을 때 나중에 또 문제가 되는 게 뭐냐, 요 끝에 두 자리가 이제 양쪽에서 쓰는 복합기 자리거든요. 그래서 바닥에 보면 제가 시스템 복서를 여기 만들어 드렸어요. 복합기 놨을 때 전원이랑 뭐 유티피랑 전화선 이렇게 쓸 수 있게 여기 복합기를 만들었는데, 이쪽에 와서 보시면 이쪽에 한번 보세요. 여기에도 이제 복합기 놓이는 자리라서 만들어 놨죠. 그리고 얘는 또 왜 만들었냐, 얘가 나중에 일로 옮겨오면 어, 그때 되면 이제 또 선이 보기 싫을까봐 요 옮기는 것까지 생각해 가지고 요 자리에도 바닥에 시스템 복서를 또 한 개 만들어 줬습니다. 그러면 이제 다시 또 보러 갈게요. 음. 요 업무 공간 앞에 여기 임원실이 두 개가 있습니다. 임원실 보시면 여기 이제 업무 공간에 이제 관할하시는 임원분 두 분이 계실 건데, 안에 아직 책상하고 이렇게 들어오진 않았습니다. 이제 임원 책상은 가지고 오실 거래 가지고 어, 요청하신 게 임원실에 이렇게 화이트보드, 그리고 이제 여기는 임원분이 쓸 수 있는 옷장, 어, 개인 옷장이 들어가 있고, 그리고 이제 중간에 우드로 된 오픈장 한 개, 어, 이렇게 만들어 드렸고요. 그리고 이제 옆에 임원실 한번 가볼게요. 음. 여기에도 이제 임원실 뒤에 화이트보드, 그리고 이제, 어, 문서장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이 공간에는 이제 솔로 부스거든요. 들어와서 보시면 어, 솔로 부스인데 요, 요즘에는 요 솔로 부스 책상을 저희는 한 육십 센티미터 정도 항상 해드려요. 여기 위에 이제 노트북이나 이런 거 올려놓고 작업할 수도 있기 때문에 육십 센티미터 책상 만들어 드렸고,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흡음은 천장에다가 타공판을 해가지고 흡음 될 수 있게끔 이렇게 어, 작업을 해줬습니다. 그리고 어, 음, 여기가 이제 또 임원실입니다. 여기 임원실에는 앞에 이렇게 사 인 테이블이 놓일 건데 뒤에 장 들어가 있고 화이트보드 들어가 있고, 어. 임원실 네 개 다 이제 살짝 살짝 디자인만 다르고 거의 이제 비슷한 디자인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어, 여기가 이제 아직 들어오진 않은데 여기도 이제 육 인 회의실입니다. 육 인 회의실. 어, 천정은, 어, 흡음 때문에 저희가 이제 타공판 작업해 줬고, 어, 전면에는 이렇게 티비 들어가 있고 옆에 작지만 화이트보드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이제 대표실로 가볼게요.
여기가 이제 대표님실입니다. 어, 책상은 제가 구매를 하시는 거라고 책상은 들어와 있는데 아직 의자랑 요 앞에 이제 육 인 테이블이 들어올 건데 아직 들어오진 않았어요. 어, 대표님은 요청하셨던 게 요 뒤쪽에 어, 금고를 놓으실 거예요. 그래갖고 금고 놓을 수 있게끔 저희가 자리 한 개 만들어 드렸고, 여기는 이제 대표님 옷장, 그리고 이제 대표님실에도 화이트보드 넣어 달라고 해가지고 화이트보드 넣어 드렸고요. 그리고 이제 수납장, 여기 이제 오픈장, 어, 그리고 이제 전면에는 음, 티비 또 대표님실에서도 이렇게 회의를 진행을 많이 한다고 하셔갖고 대표님실에도 이렇게 티비를 넣어 드렸고요. 요 티비 뒤에서 에이치디엠아이 케이블을 꽂아 가지고 여기 바닥에 보시면 어, 시스템 복서에 이렇게 에이치디엠아이 케이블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회의할 때 여기서 이제 노트북 꽂으면 티비에 바로 나올 수 있게끔 그렇게 작업이 돼 있어요. 그러면 이제 또 밖으로 나가 볼게요. 여기 보시면 지금 가구에 도어락이 달려 있잖아요. 이렇게 전부 다 도어락이 달려 있는데 이 도어락도 사실 가격을 무시를 못해요. 개수가 많다 보면 얘만, 얘 가격만 해도 몇백이 나오거든요. 근데 이제 여기는 도어락을 다 요청을 하셔가지고 이렇게 디지털 도어락을 다 이렇게 달아드렸고, 그리고 이제 한 가지 또 알려드리고 싶은 게, 저희가 이렇게 필름을 이렇게 마감을 하잖아요. 근데 이제 지식산업센터 같은 경우에는 일 급지래 갖고 소방이 조금 까다로워요. 그래서 이제 필름지 같은 경우에도 방염 필름을 다 사용을 해야 되거든요. 카메라 좀 가까이 올래? 여기 보면, 여기 보면 이렇게 방염 스티커가 있잖아요. 그러면 또 다른 스티커 하나 붙어 있네. <laughs> 여기 방염 스티커를 요거를 떼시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요 방염 스티커 떼시면 안 돼요. 저희가 이제 종이로 된 어, 시험 성적서를 받는데, 방염 필증을 받는데 거기 넘버랑 여기에 적혀져 있는 거랑 같아야 됩니다. 그래야지 어, 이게 방염으로 인정을 해주거든요. 사실 뭐 필름지까지 방염까지는 잘 확인은 안 하는데 간혹 꼼꼼하게 하는 소방업체들은 또 확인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건물 자체에서도 방염 필증을 다 요청을 하거든요. 방염 시트지에 어, 저런 거 붙어 있을 때는 떼시면 어, 안 됩니다. 그러면, 어, 그러면 이제 끝! 구석구석 다니면서 이렇게 다 보여드리고 설명을 드린 것 같아요. 뭐 이번 현장도 어, 모던하게, 포인트가 많이 없거든요. 어, 모던하게 깔끔하게 차분하게 어, 잘 나온 그런 현장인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저는 또 다음 현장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김목수이야기 김소장이었습니다.